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따뜻한 에너지가 어, 더 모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 에너지라는 말이 나온 김에 질문 하나 드리면요. 우리 자, 장은지 아나운서는 에너지 하면 어떤 에너지가 떠오르세요?
갑자기 에너지요?
네, 에너지. 에너지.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어서 그런지 사랑의 에너지 또는 뭐 따뜻한 열기 이런 게 생각이 나네요.
네. 사랑 에너지. 어, 어. 와, 역시 우리 이제 장은지 아나운서도 어, 사랑을 실천하실 준비가 다 되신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사실 그 뭐라 그럴까요? 오늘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릴 그런 에너지는 좀 다른 느낌의 에너지인데요. 태양광 에너지를 개발하고 또 만들어내는 성남시의 젊은 에너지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 태양을 나타내는 솔라위즈라는 곳인데요. 신재생 에너지의 새로운 패러다임, 태양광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곳으로 일단 함께 가보시죠.
성남시 판교에 위치한 이곳 솔라위즈. 신재생에너지를 통한 친환경 에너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이곳은 친환경 에너지, 그중에서 태양광 에너지로 발전소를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솔라위즈는 젊은 열정과 패기로 시작되었는데요. 위재성 대표는 오늘도 전국 곳곳에 설치한 솔라위즈의 태양광 발전소 하나하나 모니터합니다. 고갈되어가는 지하자원 앞에서도 누구나 에너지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세상. 지도 위 수십 개 반짝이는 태양광 발전소는 솔라위즈의 다년간 노력으로 빛이 납니다.
회사가 성장함에 따라 어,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것을 직원들이랑 심도 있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여러 의견이 나왔었는데요. 뭐 일례로 뭐 연탄 기부도 있을 수 있겠고, 어, 그리고 뭐 쌀 기부, 혹은 저희가 에너지 회사이기 때문에 어떤 태양광 에너지 기부 등등 여러 사회 기-, 공헌 활동이 나왔었는데, 저희가 현 시점에서 직접적으로 즉시 할 수 있는 부분은 그 이번 희망 나눔 캠페인을 통한, 어, 기부 활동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돼서, 어, 이번 캠페인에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가까이에서, 어, 그분들과 공감을 갖고 교류를 할 수 있는, 어, 직접적인 자리를 꼭 마련하고, 그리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네, 솔라가 네, 솔라가 태양인 건 알았는데 위즈가 마법과 연관된 단어라는 건 정말 새롭습니다.
네. 음. 맞아요. 이 젊은 분들이 만든 회사라 그런지 이름도 좀 색다르고 아이디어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자리에 우리 솔라위즈 위, 위재성 대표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솔라위즈 대표이사 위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요, 저희가 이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젊은 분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다라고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어떻게 삼 년 만에 어마어마한 매출을 또 이렇게 달성하실 수가 있고, 비법이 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어, 우선 뭐 과찬이시고요. 어, 아직 부족한 게 많지만 어, 젊은 패기로 어, 십 년 넘게 한 곳만 바라보면서 노력한 결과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와, 역시 그냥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 십 년 넘게 하나만 바라본 노력, 와, 대단하십니다.
네, 오늘 희망 이공이공 나눔 캠페인에도 큰 금액을 기부해 주셨는데 평소에도 이웃을 위해서 이 솔라위즈가 하는 일이 있을까요?
어, 저희가 에너지 회사인데 그 에너지 같은 경우는 지역 주민 수용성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저희도 국내 그 여러 지역에 어, 이 에너지 사업을 하면서 그 어려운 노인이나 어린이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어, 그 양로원 개선 사업이라든지 어, 그리고 그 편의물품 제공 등을 통해서 한 걸음 다가선 선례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본 희망 캠페인을 통해 가지고 가까운 이웃에게 먼저 다가서자라는 취지하에 어, 성남시의 독거노인, 결손가정 그리고 불우 이웃들에게 어, 불우 이웃들이 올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어, 온풍기 제공이나 어, 장학금 전달 어, 등을 계획하여 어, 미력이나마 좀 보탬이 되고자 어, 계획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오.
예.
네, 아유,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추위에 따뜻한 어떤 온풍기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네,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요. 우리 어려운 이웃분들 힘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예. 어, 저희도 뭐 이번 희망 나눔 캠페인을 계기로 이제 시작으로 이제 발돋움 해가지고요. 어, 가까운 이웃에게 먼저 다가가서 아픔도 같이 느끼고 그리고 또 행복도 같이 느낄 수 있도록 곁에서 큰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해 주신 거 꼭 실천해 주시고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솔라위즈의 위재성 대표님의 말씀 들어봤습니다.